자, 안녕하십니까. 개미대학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개미대학 전성입니다. 지금 반도체주들이 지금 난리가 났죠. 그죠? 또 이제 뭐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그다음에 오픈 AI가 이제 700조 반도체 동맹에 이제 참전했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나서 막 급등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제일 스트레스가 뭐냐면은 <laughs> 못 잡은 사람들은 이거 언제쯤 내려오나, 응? 밑에서 잡고 싶은 거고, 보여고 싶은 분들은 이거 언제 파나, 너무 일찍 팔아가지고 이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싶은데, 응? 많이 물려가지고 그 기회비용을 살리고 싶은데, 뭐 그런 스트레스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 있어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반도체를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제일 어려운 게 매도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진짜 매뉴얼대로 후회 안 하는 매도를 할 수 있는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SK하이닉스부터 볼게요. 자, SK하이닉스 보면 지금 미친 듯이 날아가죠. 미친 듯이 날아가는데, 자, 그러면은 SK하이닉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살짝 꺾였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 꺾이는 시점이 매도 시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쉬운 방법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매수 매도에서 나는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만 해. 아셨죠? 이렇게만 합니다. 다른 거 다 빼놓고요, 여러분들. 21선 특히 눌림목 하시는 분들은 1, 3, 20만 놓으세요. 제가 하라는 대로 합니다. 아셨죠? 눌림목 하시는 분들은. 자, 그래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은 뭐 3일선 안착이 뭔지 모르겠어. 내가 책에서 무수히 많이 얘기했는데 3일선 안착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개미대학 여기 3권 세력의 매집 원가 구하기 완결판에 여기 있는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자세하게 공부하고 싶으면은 여기를 좀 보세요. 추가로 좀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4.89네요. 5점 만점 4.89네요. 예. 나는 이거를 좀 매수 타이밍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러분들 있잖아요. 1일선하고 3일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면 매수 타이밍입니다. 자, 3일선, 1일선, 검정색 1일선, 1일선, 3일선 골든 크로스 매수 타이밍이죠. 매수 반대는 매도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언제가 매도 타이밍이냐면은 1일선하고 3일선하고 이게 1일선이고 빨간색이 3일선인데 1일선하고 3일선하고 데드 크로스가 매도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매도 사인이 한번 나온 거야. 응? 아셨죠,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1일선하고 3일선하고 데드가 났잖아요. 이때 매도라고. 매도. 응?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엘리어트 파동 다 그런 거 일목균형표 너무 힘들잖아요, 여러분들. 그거는 이제 매수 매도 타이밍이 안 나와요. 하지만 1일선하고 3일선만 두면은 매수 타이밍이 나와요. 그리고 매도 타이밍도 나오고. SK하이닉스 지금 홀딩이죠. 자, 삼성전자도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쭉 전개가 될 때 3일선하고 1일선하고 데드가 안 나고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죠. 그죠? 응? 홀딩. 여기서 이제 1차 매도가 나왔고요. 매도가 나왔고 매수 타이밍 뭐라고 했어요? 1일선하고 3일선하고 골든 크로스가 난 매수. 어제가 매수 타이밍 나왔죠. 그죠? 자, 심텍. 여러 번 얘기했던 심텍. 자, 여기 보시면, 자, 1일선하고 3일선하고 데드가 안 나면서 계속 그 위에서 이렇게 전개되고 있다가 이때 한번 전개가 됐죠? 데드가 나오고 나서 다시 전개. 그러니까 매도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 다른 건 다 그냥 이거 하나만. 1,000만원짜리, 1,000만원짜리. 자, 3일선 있죠? 1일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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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홀딩. 응? 여기는 홀딩. 여기는 매도예요. 그러니까 진짜 급등주는 3일선 타고 가는 거야. 오케이? 근데 그런 분들이 있을까? 아니, 여기 너무 페이크에 속아가지고 매도했던 거 너무나 아까워요. 그러신 분들도 있죠. 그죠? 그러면 또 이거 하는 방법이 뭐냐면은 급등주는 있잖아요. 3일선 올라타고 11선 올라타요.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이 책에 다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응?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좀 자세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요 페이크라고 생각되어지면은 밑에다가 뭘 놓냐면은 21선 대신에 이제 11선 놓고 봐요. 11선. 자, 여기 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3일선 올라타고 가는 모습이면은 1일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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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일선 타고 올라가다가 내려오면은 뭐예요? 매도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후에 여기 11선 안 끼고 다시 1일선이 이렇게 올라가죠. 여기 1일선이 11선 밑으로 안 내려오잖아. 그죠? 그럼 홀딩.
난 이게 뭐 페이크다 싶어 좀 버텨볼래 하시는 분들은 레퍼런스가 뭐다? 11선을 놓고 보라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지금 제가 이제 급등주는 3일선 올라타간다고 했고 여기 11선 보라고 했잖아요. 아, 그러면은 나는 이거 3일선하고 11선하고 너무 거리가 멀어 하시는 분들은 뭘 놓으면 좋을까? 중간값. 3일선은 11선 중간값. 좀 13일이니까 나누기 2 하면은 6.5. 그러니까 7일 정도 놓고 보면 돼요. 7일. 6일선이나 7일선. 음? 보시면 요거를 3일선 말고 7일선을 한 6일선으로 바꿔놓고 볼게요. 이렇게 바꿔놓고 보면은 자, 보세요. 이 6일선을 파란색 6일선인데 6일선을 3일선 쭉 내려고 이렇게 올라가죠. 그죠? 이렇게 전개가 되는 거라고. 심텍도. 그러면은 6일선 바라봤을 때 홀딩이죠. 이거보다 더 매도를 쉽게 가르칠 수는 없어요. 삼성전자는 매도가 나왔고, 그러니까 심텍보다는 세지 않은 거야. 심텍보다는 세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 SK하이닉스는 보면 매도가 나왔고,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가장 센 거는 뭐냐면 심텍이어야 되는 거야. 심텍. 심텍. 원익 IPS 말씀드렸죠. 원익 IPS. 자, 지금 원익 IPS를 제가 이제 언제 말씀드렸냐면은 요때 제가 말씀드렸어요. 왜 말씀드렸었을까요? 1일선하고 3일선하고 지금 골드가 났잖아요. 그죠? 헷갈리니까 뺄게. 골드가 나서 뺑 한 거예요. 물론 이제 뭐 저기 뭡니까? 기업 분석도 하고 다 했겠죠. 그죠? 응? 자, 그러고 나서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원익 IPS는 이제 매도하고 싶으면은 오늘 매도가 아니지. 그죠? 응? 매도가 아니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제 추후 이제 시나리오는 뭐야? 시나리오는 3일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1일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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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계속 홀딩이라고요. 아셨죠? 아셨죠? 그러니까 앞으로 그 심텍의 매도는, 아니, 원익 IPS 매도는 심텍을 레퍼런스 하시면 돼요. 그래서 3일선을 좀 깨고 내려온 것 같다. 그러면 뭘 보라고요? 한 6일선 정도를 보고 요 밑에 깨지지 않으면은 1일선이 6일선 깨지 않고 내려오면 홀딩이라고. 아셨죠? 네, 반도체 지금 잘 가는데 끝까지 먹는 방법은 이 방법이 유일합니다. 아셨죠? 여기까지 끝! 아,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댓글에 보시면은 요 밑에 고정 댓글에 보면은 제 무료 AI 주소랑 단톡방이 있거든요. 이제 거기 들어오시면은 이런 양질의 교육을 잘 받으실 수가 있어요. 아셨죠? 예, 매도법 이렇게 쉽게 알려주는 데는 대한민국에 개미대학밖에 없습니다. 여기까지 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꼭 부탁드려요.